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우리 사회 이어갑니다. 이제 뭐 세계 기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오늘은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어요. 10에서 11차시 같이 볼 거고요. 교과서는 꽤 길지 않을까요? 40쪽, 41쪽, 42쪽, 43쪽, 44쪽, 45쪽. 상당히 기네요. 수업 재미없을 것 같아요. 45쪽입니다. 우리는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에 대해서 보고 있고요. 오늘은 10차시에서 11차시 보겠습니다. 제목은 기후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봅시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기후라는 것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기후랑 뭐랑 비교해서 알아둬야 되냐고 얘기를 했냐면 날씨와 비교해서 이야기해야 된다고 했어요. 날씨는 뭐 특정 하루, 이틀 이런 것이 날씨고, 그러니까 날씨가 모이면 기후입니다. 그래서 기후엔 뭐가 있어요? 뭐 건조기후, 뭐 온대기후, 뭐 그다음에 뭐 열대기후, 한대기후, 냉대기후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열대기후의 분포는 기본적으로 어디에 몰려 있어요? 적도에 있습니다. 적도. 적도는 영어로 에콰도르. <laughs> 에콰도르가 적도에 있는 나라예요. 여기 어디에, 여기 이 나라일 확률이 있는데요. 아무튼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열대기후는 적도를 중심으로 한 저위도 지역에 널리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지. 저위도? 가운데인데 왜 저위도예요? 이런 친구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이죠. 자, 위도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0도, 그러니까 0도가 적도예요. 그래서 올라가거나 내려갈수록 숫자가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얘가 고위도가 되는 거죠. 이쪽으로 갈수록 고위도고 여기가 저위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위도 끝판왕, 북극, 남극이 극지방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38도 정도의 위치에 돼 있으니까 이제 중위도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저위도는 0도 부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엄청 더워요. 자, 열대 기후 지역에서는 연중 비가 많이 내려서 밀림을 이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세계의 허파라고 불리는 곳이 있죠. 여기 브라질의 아마존이에요. 또한 동아프리카 일대처럼 건기와 우기가 번갈아 나타나거나, 건기는 뭐예요? 건기는 드라이, 그러니까 마른 거고요. 우기는 이제 비가 많이 온다는 얘기겠죠. 초원이 넓게 나타나는 곳도 있습니다. 초원이 넓게 나타나면 사자가 나타날 것 같지 않아? 왠지 그 라이언 킹 느낌인데, 심바.
열대 기후 지역에서는 전통적으로 화전 농업 방식을 활용해서 화전 농업, 밭을 태우기, 밭을 만들기 위해 숲을 태우고 그 남은 재를 이용해 농작물을 이우는 방식. 여기 보면 화전 농업이 나와 있죠. 태우다가 난리 날 수도 있겠네요. 얌이나 카사바 등을 재배했다고 얘기를 하네요. 요즘에는 바나나, 기름야자, 커피를 대규모로 재배하며 생태 관광 산업도 발달하고 있다라고 얘기 나와 있어요. 열대작물, 얘 바나나죠. 딱 봐도 바나나고, 얌, 카사바, 뭐야 얘는 뭐 식물 뿌리같이 생겼어요. 무슨 무 아니야 무? 그리고 사파리 관광 산업, 야 이런 거 한번 하고 싶은데 요즘에 뭐 코로나가 아니어도 가기 힘든데 그쵸? 여기 가면 이제 심바 보는 건가? 심바? 얌이 뭐야 얌? 검색. 자, 검색해서 자, 얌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얌. 얌이 뭐야? 얌 여기 나오네요. 백합목 마과의 마속의, 아, 이 마구나, 마 일종의. 마예요, 마. 뭐 전세계 600종이 있고 열대와 아열대 지방에 분포하며 몇몇은 온대 지방에서도 자라는데 한국에서는 11종이 자랍니다. 그러니까 마야 일종의, 그지? 뭐 요 따위로 생겼군요. 마입니다, 마. 어허. 그리고 카사바. 카사바도 약간 비슷한 느낌일 것 같지 않아요? 왠지? 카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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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수화물이 풍부한 작물로 열대 지방, 열대 그 구황식물. 구황식물이 뭐냐면 이제 먹을 거 없을 때 먹는 거야. 고구마 같은 거. 최근 비타민, 무기질 등 죄송합니다. 풍부한 영양 성분을 함유한 식재료 다이어트 식품. 아하, 그렇대요. 카사바. 주요 생산지 베트남, 인도네시아. 타피오카. 타피오카가 그 펄 아니야? 그 공차 같은 데서 파는 거? 오, 100g당 160kcal면 굉장히 그 칼로리가 낮은 것 같아요. 카사바. 고구마와 같은 외관을 가진 식물로 열대지방에서 훌륭한 탄수화물 공급원. 그렇군. 카사바의 영양과 호. 뭐 이것까지는 알고 싶지 않고요. 카사바. 아, 여기 나오네. 버블티용 타피오카 펄 뭐 이런 거 나오네요. 아, 그렇구나. 신기하군요. 열대기후에서 사파리 관광산업이 발달한 까닭을 알아봅시다. 뭐 야생동물이 많이 자라기 때문이지. 뭐 코끼리, 기린, 뭐 사자 이런 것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가 열대기후이다. 그죠? 자, 건조기후. 엄청 이제 뭐야, 드라이 하겠지. 위도 20도 일대와 중앙아시아처럼 바다와 멀리 떨어진 곳.
딱 봐도 사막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 곳이네, 그치? 우리나라도 좀 재수 없으면 걸릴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워낙 바다랑 가까워서 건조 기후는 아니죠. 건조 기후 중에는 아프리카 사하라처럼 강수량이 매우 적어서 사막이 널리 나타나는 곳도 있고, 중앙아시아처럼 약간의 비나, <laughs> 바나나인 줄 알았어. 비나 눈이 내려서 초원이 넓게 나타나는 곳도 있습니다. 사막 지역의 사람들은 오아시스나 나일강과 같은 강 주변에서 농사를 지면서 살아갑니다. 초원 지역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물과 풀을 찾아서 가축과 함께 유목 생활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유목 생활, 그 왠지 그 몽골 느낌이 있죠. 여기 고비 사막 근처에도 있잖아요. 그렇죠? 게르 있죠, 게르. 그쵸? 이거 뭐 여기 보면 일단은 나일강 주변에 농경지 있고 사막 지역 마을, 이거 오아시스잖아. 이거 이 나라 알아요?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리고 모로코의 진흙집, 몽골 초원에서 집을 짓고 있는 모습. 이거 게르라고 하는데 혹시 들어봤어요? 게르. 자, 건조 기후 지역의 전통 가옥은 재료와 모양 면에서 어떤 특징이 있는가? 재료는 뭐 나무 이용했고, 모양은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냐면 빨리 만들고 빨리 해체할 수 있어야 돼. 왜냐면 얘네는 유목생활, 이동생활을 하잖아요. 우리 사막 한번 그 저기 뭐야, 구글어스에서 한번 볼까요? 선생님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콧물이 나 오늘. 자, 구글 어스 컴퓨터 화면 한번 같이 볼게요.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지구본 어스 실행. 짜자잔. Earth 실행이 Earth. Earth는 땅이란 뜻도 있어요. 지구란 뜻도 있지만 <clears throat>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아까 나왔던 이제 열대지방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이죠. 이게 초록색인데 왜냐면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 이제 그죠? 이 아마존 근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곳은 여기 이쪽 사막 쪽이죠. 얘가 건조기후. 나 지금 왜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되니 이거. 그리고 사막 지역 마을, 사막 지역은 어떻게 되어 있나? 사막 지역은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뭐가 있을 수가 없어. 그지? 뭐가 있을 수가 없죠. 딱 봐도. 근데 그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같은 데 보면 두바이 있잖아요. 엄청 잘 사는 나라. 그런 나라들 같은 경우엔 이제 그 뭐랄까 그거를 극복하는 거지 이제. 여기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여기도 다 그거잖아요. 저기 아랍에미레이트 연합도 다 사막인데 심한 건조 기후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다 이걸 이용해서 마을을 만드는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대단하지?
오아시스를 여기서 찾기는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단한 나라죠. 예, 부자야. 이 나라 잘 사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에미레이트 항공 알아요? 에미레이트 항공? 에미레이트 항공 그 맨체스터 시티라는 축구팀이 이제 그 에미레이트 항공 그 후원사인데, 아, 에미레이트 항공, 아, 맨체스터 시티를 에미레이트 항공이 후원해주지. 이런 아부다비 이런 세계적인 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조 기후에서도 이렇게 도시를 만들고 살아가고 있죠. 신기하죠? 자, 일단은 우리 사하라 사막 가볼까요? 사하라 사막. 여기 딱 봐도 이제 느낌적인 느낌이 있지, 그치? 여기 가운데는 아까 열대지방이라 했잖아. 아, 컨트롤 왜 이렇게 안 돼? 여기 이제 콩고 민주공화국 이런 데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어우 뭐야, 이 다 그 밀림일 거 아니야? 여기 심바 이런 애를 뛰어논다고 여기서. 근데 좀 올라가 보면 여기 이제 사하라 사막이 있어. 그래서 그 나일강 주변에 농경지 있잖아요, 교과서에. 나일강이 여기야. 이집트 주변에 있는 이게 나일강이거든요. 근데 나일강 주변으로 이제 도시가 발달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다 강이 아니고 여기 근처에 일부 초원이 있어. 그죠? 강은 이거야. 강은 이 나일강 이건데 되게 길죠? 그래서 옛날에 그 이집트의 뭐 파라오, 스핑크스, 피라미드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여기를 주변으로 발전을 한 거예요. 되게 길지. 강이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도대체. 아무튼 교과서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온대기후는 우리나라죠. 온대기후, 뭐 일본 이런 나라들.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한 기후로 중위도 지역. 그러니까 0도에서 90도까지라고 생각을 하면 한 30도에서 60도 사이가 중위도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 중위도고, 온대기후 지역에서 90도? 90도까지 있나 모르겠네. 온대기후 지역에서는 우리나라처럼 겨울보다 여름에 강수량이 많은 곳도 있고 서부 유럽처럼 1년 내내 비가 고르게 내리는 곳도 있으며, 그 여러분들 혹시 영국 있잖아요. 여기 영국인데 UK지, United Kingdom이라고 하는데 영국 신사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영국 신사. 영국 신사하면 우산 안 떠올라요? 우산? 왜 우산을 떠올리냐면 영국 같은 나라는 그 해양성 기후, 그러니까 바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비가 계속 와. 그래서 비를 맞는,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근데 우산을 들고 다니기도 하는데 우산을 그냥 비를 맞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온대 기후에서, 아, 이 지도가 너무 작아서 설명하기 그렇다. 다시 구글어스 봐주세요. 구글어스 보면 지금 영국 같은 경우엔 여기 딱 봐도 그치, 초원이 가득하잖아요, 그렇죠? United Kingdom이에요. 영국은 이제 대영 제국의 줄임말인데 이제 북아일랜드, 스코틀랜드 그리고 저기 잉글랜드, 그리고 웨일즈 이렇게 네 개의 나라 합쳐서 영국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 나라들은 다 이제 온대 기후죠. 여기 아래에 있는 요 나라 있잖아. 요 나라를 뭐라고 하냐면, 아니 바다 <laughs> 미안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바다를 뭐라고 하냐면 지중해라고 해요. 여기 보이지? 살짝 지중해. 지중해 되게 웃기지? 이 지중해 이름이 무슨 뜻이냐면 지구의 중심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유럽 위주로 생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구의 중심에 있는 바다다 뭐 이딴 소리지. 근데 여기가 여름이 이게 되게 좀 휴양하기가 좋은 게 여름이 건조하고 뜨거워. 그러니까 이 아래쪽 바다로 휴양하러 되게 바캉스하러 되게 많은, 특히 이제 스페인, 그리스, 이탈리아 이런 데가 바캉스 휴가 떠나기가 진짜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뭐야, 그 피자에 들어가는 거 뭐야, 올리브 이런 거 많이 자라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데는 이제 살기 좋은 곳이야. 그러니까 유럽이 발달을 많이 했겠죠. 그리고 나머지 뭐 중국 이쪽에 우리나라, <laughs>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뭐야, 일본 이런데, 아니면은 미국에서도 뭐 좀 이런 뉴욕 이런 쪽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 이제 뉴욕 쪽 동부 이런 쪽이 온대기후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중위도가 존재를 하죠. 아래쪽도 예를 들어서 이쪽 이런 쪽 호주의 동부, 호주 동부 되게 살기 좋아요. 시드니 이런 데 되게 살기 좋단 말이야. 이런 데 같은 경우에 이제 호주 동부 시드니에 가면 여러분 그런 거 봤잖아. 저기 뭐야, 뭘 봤어? 저기 그 오페라 하우스 이런 거 보지 않았어요? 오페라 하우스 어딨니? 여기서 찾긴 되게 어렵네. 오페라 하우스. 그래서 이런 데서는 이제 중위도 지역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교과서 다시 넘어오면요. 여기 나오네. 지중해 주변처럼 여름보다 겨울에 강수량이 많은 곳이 있다. 여름에 건조하다 했잖아. 온대기후 지역에서는 일찍부터 다양한 농업이 발달을 했어요. 유럽에서는 주로 밀, 아시아에서는 벼농사, 지중해 주변 지역에서는 올리브나 포도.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온대기후 지역에서는 인구가 많고 여러 산업이 발달했어요. 대부분 잘 사는 나라들이에요. 우리나라는 이제 벼농사, 아메리카 지역에 목화 재배를 했고요. 서부 유럽의 화훼 농업, 이 꽃을 화훼 농업, 대표적인 어느 나라예요? 네덜란드지. 네덜란드 되게 작은 나라인데 튤립하면 네덜란드잖아, 그지? 그리고 지중해 주변에 올리브 재배. 올리브는 올리브유도 있고 이거 잘라가지고 피자에 올려서 먹기도 하죠. 넘어가서 이제 냉대기후 얘기는 좀 추운데, 그죠? 냉대기후는 러시아의 시베리아 그리고 캐나다와 같은 북반구의 중위도 고위도 지역에 널리 분포하고요. 냉대기후 지역은 여름에는 밀, 감자, 옥수수. 우리나라에서도 저희 뭐야 거기 감자 같은 거 저기 강원도 지역에서 많이 좀 추운 데서 짓잖아, 그지? 또한 잎이 뾰족하고 재질이 부드러운 침엽수림이 널리 분포해서 목재나 펄프, 펄프는 이제 종이 만드는 거, 세계적인 생산지가 되기도 한다. 지난 시간에 한번 얘기했는데 왜 침이 침이 뾰족뾰족한 걸 침이라 하잖아. 엽은 이제 이파리란 뜻이거든. 근데 이제 더운 지역에 있는 잎들은 잎이 이렇게 넓어요. 이런 거 이제 활엽수라 그래요. 활엽수. 근데 추운 지역에 있는 건 침엽수라 하는데, 왜냐면 이제 그 증산작용을 아마 중학교 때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잎이 너무 넓으면 여기서 수분을 많이 뺏겨. 그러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잎 뺏기지 않으려고 잎이 뾰족뾰족하게 생겼단 말이지. 그리고 여긴 나무가 딱딱해요. 그래서 펄프용 목재 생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춥지. 그래서 여기 한번 지도 한번 보시면, 지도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추운 지역 하면, 나 너무 많이 갔네. 어디를 볼 수 있냐면 캐나다, 그치? 캐나다 위쪽 이런 쪽이 색깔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막 그 약간 만년설 같은 느낌도 있고, 여기 퀘벡 지역 이런 지역이 이제 약간 추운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러시아에서 이제 왜 이래? 러시아에서 여기 이제 시베리아 지역 이런 데가 이제 냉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산 많은데 여기가 우랄 산맥이에요. 발음 조심하시고 우랄 산맥. 우랄 산맥을 기점으로 이제 서쪽은 유럽이고 동쪽은 아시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특이한 거는 여기 이쪽에가 왜 이제 교과서 넘어왔어요. 이쪽에가 왜 이제 냉대 지역이냐면 여기는 높아요. 되게 지대가 높아서. 그리고 뭐 펄프, 러시아의 전통가옥, 이즈바 뭐 이런 얘기 있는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대 딱 봐도 찰 한자 엄청 추운 고위도 지역에 나타나고요. 이곳은 평균 기온이 낮아서 땅 속에 계속 얼어 있어. 예, 딱 끝에잖아, 그치? 여기 북극, 남극 이런데. 여기 진짜 높은데. <laughs> 한대 기후 지역의 주민들은 이제 여름에 얼음이 녹아서 이끼나 풀이 자라는 땅에 순록을 기르는 유목 생활을 하기도 하고요. 그 있잖아, 저기 뭐야, 산타클로스가 끌고 다니는 애 루돌프, 걔가 순록 아니야? 이 지역은 석유나 천연가스 등이 풍부해 자원 개발이 활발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살짝 봐봐. 여기 이건 특이한 좀 여기 교과서에 여기가 이제 뭐냐면 여기 이제 알래스카인데 여기가 원래 러시아 땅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돈 주고 미국한테 팔았어. 그때는 가치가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 지하 자원이 엄청 많아서 러시아가 배 좀 아팠을 거예요. 여기 보면 알래스카를 통과하는 송유관이라고 나와 있죠. 순록을 기르는 유목 생활. 딱 봐도 춥게 생겼지, 그치? 최근에는 한대 기후 지역의 자연 환경을 연구하려고 여러 나라가 이곳에 연구소나 기지를 세우겠다. 한대 지역이라고 딱 말할 수 있지만 뭐 남극이지, 남극. 우리나라 원래 세종과학기지만 있었는데 여기 보면 남극의 세종과학기지랑 또 있죠. 장보고 과학기지가 있고 북극 지방에는 다산과학기지. 다산 정약용 선생 따서 다산이지. 극지방의 자연환경 연구에 힘쓰고 있습니다. 남극의 장보고 과학기지, 북극의 다산과학기지.
어허, 한대의 기후 지역의 송유관은 땅속에 묻지 않고 거치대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까닭은 무엇일지 생각해 봅시다. 그랬어요. 왜 그럴까? 얼면 안 돼서 그런가? 그죠? 이게 뭐야, 이게. 그리고 너무 딱딱해서 묻기 쉽지 않지 않을까? 그죠? 자, 이거 컴퓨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기 남극으로 한번 가보면, 이제 남극을 가면 여기서 우리나라 세종과학기지 한번 찾아볼까요? 세종과학기지 요 끝인데, 여기 어딘데? 이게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가 칠레인데 칠레 쪽에서 들어가거든. 그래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세종과학기지. 여기네요, 여기. 그쵸? 거의 이제 가까운데 이제 이쪽에서 여기는 진짜 너무 위험한 거야. 이 가운데는 남극점인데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 세종과학기지가 여기에 위치해 있네요. 세종과학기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세종과학기지. 어허, 이렇게 있네요. 여기까지 가려면 한 일주일 걸려요. <laughs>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비행기 타고서 일단 칠레에 가서 칠레에서 푼타 아레나스인가? 뭐 여기 어디 가가지고 여기 푼타 아레나스 여기 있네. 푼타 아레나스에 가서 여기서 공군 비행기를 타고 넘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 여기서. 그리고 또 이제 장보고 과학기지 한번 찾아볼까요? 장보고 과학기지. 잘못 검색한 것 같은데? 아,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오네. 다시 가요. 장보고 과학기지는 좀 반대쪽에 있네요. 그죠? 오, 현대. 아, 현대에서 후원해주나 보다. 그죠? 장보고 과학기지는 비교적 최근에 만들었어요. 여기 보면 2014년 2월 12일 날 만들었다고 하니까 비교적 만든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10년이 채 안 된 것 같죠? 야, 어디가 대륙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모르겠다. 야, 다 얼어 있어가지고. 그죠? 어휴, 참. 그렇습니다. 다시 교과서로 넘어오도록 하죠. 자, 영토가 남북으로 긴 칠레의 기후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칠레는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국가로 남북의 길이가 약 4,300km. <laughs> 남북의 길이가 약 4,300km래요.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한 430km, 450km 정도 되거든요. 남북에 길게 뻗어 있고 칠레의 국토는 서쪽으로는 태평양, 남쪽으로는 남극해와 접합니다. 칠레는 영토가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어 북부, 중부, 남부별로 기후가 달라요. 북부 지역은 건조 기후고 아마 안데스 산맥이 이쪽이 아닐까?
연평균 기온은 16도, 중부는 온대 기후고 여름철은 건조, 건기, 겨울철은 우기. 난장판이지. 남부 지역은 냉한대 기후가 나타나고 연평균 기온 9도다. 지역별로 다른 기후가 나타나는 칠레에서는 자연 환경에 따라 다양한 생활 모습이 나타납니다. 딱 봐도 엄청 길죠, 그렇죠? 아타카마 사막 나왔고요. 산티아고가 수도예요. 여기 보면 뭐 칠레 와인 좀 유명한데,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이제 남극이지. 마그레 달레나 섬, 마그달레나 섬, 이름도 어렵네. 마그달레나 섬에서 뭐 이렇게 건조 기후에서는 아타카마 사막 근처의 구리광산, 아타카마 사막. 한번 화면 보죠. 화면 보고 우리도 아타카마 사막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거 너무 빙글빙글. 자, 빙글빙글. 아우, 찾기 힘든데. 여기 딱 봐도 칠레가 어딘지 느낌이 오지. 아, 됐다. 딱 봐도 이쪽은 약간 건조 기후죠. 여기가 아타카마 사막 아니야? 아타카마 사막 느낌이 이쪽인데. 자, 검색. 아타카마 사막 나오네, 그지? 아, 이쪽이 아타카마 사막이구나. 여기 보면은 아타카마 사막은 남아메리카 안데스 산맥 서부 칠레 북쪽 태평양 연안인 실질적으로 비가 오지 않는 곳. 실질적으로 비가 안 온대. 야, 딱 가도 야, 씨, 암담하다, 그지? 여기가 구리광산인가? <laughs> 뭐 딱 우리가 봐선 모르겠지, 그지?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 이제 산티아고 수도예요. 여기가 수도 산티아고. 여기는 온대 지역이고요. 딱 봐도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죠. 그죠? 자동차도 있네. <laughs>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산티아고에서 이제 아래로 좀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좀 더 추워지겠죠? 그리고서 길어. 나라가 엄청 길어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볼까요? 아까 말했던 마그달레나 섬까지 가볼까요? 마그달레나. 오, 여기 벌써 이렇게 추운 느낌이 있는데? 야, 여기 뭐야, 라구나 산 라파엘 내셔널 파크인데? 여긴 아닌 것 같고, 어디가 마그달레나 섬이야? 야, 진짜 엄청 춥나 본데? 포기했습니다. 검색할게요. <laughs> 마그달레나 섬.
아, 오, 아, 이렇게 작은 걸 어떻게 찾아? <laughs> 아이, 그렇구나. 여기 섬 보면, 야, 여기 펭귄이 엄청, 그지? 아, 여기가 마그달레나 섬이야. 여기 마그달레나 아일랜드 lighthouse 등대야, 그러면? 어. 이거 교과서에 그렇게 나와서 찾기 쉬운 줄 알았는데 절대 못 찾겠네, 이거. 푼타 아레나스 여기 있다. 여기가 이제, 오, 여기 큰 도시네. 푼타 아레나스. 어. 마젤란 해협. 어허. 마그달레나 섬을 찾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렇군요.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교과서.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마지막 아니야? 그쵸? 아, 그렇군요. 오늘은 각종 기후에 대해서 한번 봤어요. 뭐 열대기후, 열대기후, 열대기후에는 어떤 거 있었어요? 뭐 열대 작물 재배하고 비 팡팡 오고 화전농업하고 얌과 카사바, 사파리 관광산업하고 그리고 건조기후는 뭐 사막지역, 몽골 초원에서는 이동 생활을 한다. 집이 게르, 빨리 움직여야 하니까 모로코에서 진흙으로 집을 짓고 온대기후는 잘 살아. 벼농사, 목화재배, 화훼농업, 올리브. 그리고 냉대기후는 나무가 잘 자라 침엽수림, 펄프, 러시아의 전통과학 이즈바 나오고 한대 얼어 죽기 쉽겠죠. 루돌프죠. 그리고 송유관, 장보고 과학기지, 다산과학기지, 칠레는 위아래로 길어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clears throat> 어떤가니? 다음 시간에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생활 모습에 대해서 보겠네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